국내 숙박 예약 시장에서 이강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야놀자와 여기어때.
변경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정부는 이러한 제도가 현장에서 체계적으로 도입되도록 이일부터 내년 구월까지 지자체별 조례 개정으로 기존의.
소비자들의 이용률이 높다 보니 거래상 우월적 지위를 갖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 입점업체에 대해 불이익을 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숙박업체들이 예약 플랫폼에 할인 쿠폰이 포함된 광고를 내걸어 고객을 유치하는 점에 착안해 두 사업자는 일반 광고보다 가격이 비싼 고급형 광고 상품에 할인 쿠폰을 포함한 결합 상품을 판매했습니다. 그런데 입점업체가 비용을 부담한 할인 쿠폰의 유효기간이 지났다는 이유로 환급이나 이월 조치 없이 일방적으로 소멸시킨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야놀자의 경우 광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 미사용 쿠폰을 소멸시켰고 여기어때는 쿠폰의 유효기간을 사실상 단 하루로 설정해 미사용 쿠폰을 없앴습니다. 이에 대해 공정거래위원회는 두 사업자의 미사용 쿠폰 소멸 행위는 거래상 우월적 지위를 남용해 입점업체에게 부당한 불이익을 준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미사용 쿠폰을 일방적으로 소멸하는 것을 금지하고 야놀자에는 오억 사천만 원, 여기어때에는 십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아울러 입점업체에게 이러한 시정명령을 받은 사실을 알리도록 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에 대해 야놀자는 공정위 조사가 진행 중이던 지난해 오월 내 주변 쿠폰 광고의 판매를 중단했고 여기어때도 쿠폰과 연계한 광고 상품의 판매를 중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